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공장 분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실제 컨설팅 했던 최근의 사건이라서 수업을 듣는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공장은 어떻게 하느냐, 아파트에 다른 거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럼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 자, 그렇다면 이 물건을 낙찰받게 된다면 매수인이 무엇을 인수하게 되느냐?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등기사항에 인수할 사항은 없습니다. 예, 물리적으로 문제될 것은 없다. 관리비는 없습니다. 없고, 자, 각종 공과금은 있을 수 있죠. 자, 땡땡 산업은 150kW의 고압 전기를 쓰는데 7개월을 미납해서 어느 정도 금액을 연체하고 있습니다. 자, 이 150kW는 안전관리자 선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건 공장을 직접 해보시지 않은 분들은 좀 설명이 어렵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압전기는 안전관리자 선임이 필요하고 이 안전관리자의 관리를 받으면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압이기 때문이죠. 자, 이 고압에 해당하는 공장이 경매에 나온다면 그것이 어떻게 관리되어 왔고, 그리고 이것을 낙찰받는다면 나는 어떻게 앞으로 관리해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죠. 일단 연체 금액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연체 금액은 사용자 부과 원칙이기 때문에 분리 청구는 가능합니다. 다만 분리 청구를 하기 위해서 사용자 명의 변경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연체된 금액을 내지 않겠다. 따라서 나는 신규 신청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변압기를 새로 설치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매 사건마다 물건마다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을 그때그때 꼭 하셔야 되고, 그 해당 관할 지역의 요금 청구 또는 또 설치 담당자들이 있습니다. 그 담당자들하고 모두 통화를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변압기가 없으면 새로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신규 설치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따라서 이 연체 금액과 신규 설치 비용, 이것을 비교해서 향후 낙찰 이후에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사전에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왜 사전에 대책을 세워야 되느냐? 이 비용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뭔가 필요 이상으로 훨씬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상황이 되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 4억인데 공장 이 전기의 어떤 정상적인 사용을 위해서 필요한 금액이 2천이다. 자, 그럼 3억 6천에 사면 이 2천이 들어가면 2천만 원이라도 싸게 산 거지만 만약에 3억 8천에 낙찰받는다, 2천이 든다. 그러면 실제 매매한 것과 별반 다를 게 없는, 매매 물건이 많이 있다면 다른 걸 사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제적 가치를 분석함에 있어서 인수하게 되는 이 인수의 부담이 얼마나는 경제적 가치 분석에 그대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은 공과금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불법 건축물에 대한 적발 이력은 없다. 향후 그러나 철거해야 될 수도 있고 적발되면 이행강제금을 낼 수도 있다. 자, 점검 내용. 공장 내에 뭐 여러 가지 동산들도 있고, 뭐 호이스트도 있고, 감정가에 포함되지 않은 뭐 명도 대상이 될 수 없는 물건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고, 낙찰받으면 낙찰자 그대로 인수해서 그것을 명도해야 된다. 자, 이 명도는 결국 낙찰자의 부담이다. 자, 명도 대상자는 홍 누구누구 현재 소유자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한 1에서 2개월 정도 협의해서 명도를 완료할 수 있으나 강제집행을 한다면 3에서 4개월 정도 걸린다. 강제집행 비용은 현재 공장에 남아있는 동산물건 집행 비용에 플러스 뭐 크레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빼야 되는 물건이 포함될 수 있다. 자, 이 크레인과 관련돼서는 다툼의 여지가 크죠. 예, 아주 큽니다. 자, 이 부분은 뭐 제가 깊이 있게 설명드리긴 어렵습니다. 지금 수업 시간에는 이것은 실제 컨설팅 할 때 진행했던 내용인데, 자, 이것까지 깊이 있게 하면 차후 제가 업무 일을 진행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자, 이 부분은 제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의 방법, 협의할 것을 권장. 자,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clears throat> 평가, 감정평가 가치 분석. 자, 감정평가서를 분석해 봤습니다. 다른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좀 빼고, 자, 딱 확인해야만 되는 내용. 땅이 두 개입니다. 공장용지 하나, 도로 하나. 자, 공장용지는 평당 200만원에 평가되었습니다. 도로는 평당 67만원. 주변 인근 대지 가격의 약 3분의 1 정도 가격인데 비슷하게 됐죠. 자, 면적 140평, 도로는 19평. 자, 이것이 2억 8,100이고 이것은 1,300이다. 자, 이렇게 해서 토지 감정은 2억 9,477만 8천원에 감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건물 감정은 어떻게 되느냐? 제시 건물, 건축물 대장이 있는 합법적인 건축물은 평당 100만원 정도에 평가되었고 연면적 101평, 따라서 1억 3천 정도. 제시외는 31만원에 평가되었고 연면적 11평, 그래서 360만원. 건물 감정 합계가 1억 700 정도 되더라. 자, 이것을 합해보니까 4억 200이 된다. 자, 이것은 우리 통상 공장 지역의 거래 기준이 되는 평당 가격으로 환산해보면 250만원 정도 됩니다. 자, 이 지역의 시세가 평당 250만원 정도입니다.
<coughs> 주변의 거래 사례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자, 이것이 경매 나온 공장이고 인근에 있는 공장. 자, 이것이 거래됐는데 언제냐? 18년 1월 31일 날 삼막동 331-6번지 거래가 됐는데 이것이 10억 2,800만원 거래됐고 토지 평당 토지가치 196만원에 거래됐습니다. 땅과 건물 모두 합쳐서 250만원 정도 하는 지역에 자, 토지만 약 200만원 정도에 거래되었다. 어느 정도 정상적인 시세 범위 안에 있는 합리적인 거래가 아니었나 봅니다. 그리고 다른 거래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해보니까 자, 우리 이 경매 나온 공장 인근에 또 하나 있습니다. 해보니까 토지 평당 가치로 환산을 해보니까 평당 211만원 정도. 토지의 모양, 도로에 어떻게 접해 있는지, 인근의 어떤 교통 편의성, 그리고 공장을 운영하기 위한 여러 가지 관계된 지리적 영향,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자, 영향을 받아서 한 200 정도 토지 시세 가는 지역에 211만원 거래가 되었다. 뭐 합리적인 범위 안에 있는 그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간다. 정상적인 거래지 않았나. 2018년 10월 18일이었습니다. 자, 저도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분석해 보니까 2019년도 기준 예상 토지 거래 가치는 자, 삼막동에 경매 나와 있는 139-12의 가치, 이 가치는 저는 평당 200만원 정도로 봅니다. 여러 가지 모든 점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시세 200이라는 가치는 현재도 작년에 이어서 큰 변함없이 그대로 적용했을 때 무난한 가격이다. 물론 시세라는 게 뭐 평당 180에서 뭐 220이에요 라고 말한다면 이 180을 적용했을 때와 220을 적용했을 때의 가치는 굉장히 큽니다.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클 수 있다. 그래서 평균 가격인 200을 적용하면 약 2억 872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 자, 건물 가격을 분석해 봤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 판넬 지붕으로 평당 현재 건축 단가는 약 170만원 정도가 적용됩니다. 자, 이것은 실제 공사를 해보면 이거보다 더 들 수도 있습니다. 뭐 토목공사비, 뭐 설계비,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다 포함했을 때 실제는 이거보다 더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 아는 사람을 통해서 깎고 뭐 여러 가지 뭐 편법적인 수단을 다 동원하면 170 정도면 가능하다. 저는 좀 보수적으로 잡는 편입니다. 자, 사용승인 2004년을 기준으로 보면 내용연수 30년을 적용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현재 남아있는 잔존 가치는 50% 정도 된다. 30년 중에 15년 썼다는 거죠. 15년 더 쓸 수 있다. 즉 <clears throat> 170만원 적용해서 101평 곱하면 1억 7,170만원이고 잔존 가치 50% 적용하면 8,500 정도 됩니다. 지금 남아있는 이 건물의 잔존 가치는 8,500 정도다. 제시외 건물은 0원으로 저는 없는 건물로 칩니다. 그냥 가져가면 덤으로 보너스. 그것의 경제적 가치는 일단 0원으로 잡고 시작합니다. 자, 어쨌든 이것은 이익이죠. 경매로 낙찰받음으로 인해서 제시외 건물을 가져올 수 있다는 이익이 있습니다. 충분히 이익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 몇백이 되었던 이것은 그냥 낙찰자의 부가적으로 얻어가는 이익이라고 보고 0원으로 일단 처리합니다. <clears throat> 도로 가치는 1300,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동의할 수 있기 때문에 잡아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전체적인 합계는 3억 7,900, 4억 1,000보다 약 한 3천 정도 저렴하죠. 3천 정도 차이 나더라. 제가 평가했을 때 가치, 평당 가치는 237만원 정도다. 자, 이 정도 가격에 매수하면 충분히 잘 산 가격이 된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감정평가서의 분석은 2억 9,400과 1억 300의 토지 건물 합계 4억 200, 자, 평당 250으로 감정이 되었으나 제가 분석해 보니까 토지 2억 8천, 건물 8,500, 그리고 기타 다른 것은 0원으로 판단해서 3억 7,970만원, 약 3억 8천, 평당 237만원 정도가 지금 현 시점에 매매를 하거나 샀을 때 아주 좋은 적정 가치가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인근 낙찰 사례, 자, 인근 양산시 있는 공장의 낙찰 사례입니다. 자, 이것들을 제가 분석해 봤습니다. 전부 다 분석을 하고 인근 낙찰 사례도 그 중에 아주 주목해 봐야 될 공장에 대한 낙찰 사례도 분석을 해 봤습니다. 3대1의 경쟁률, 네, 3대1의 경쟁률, 부산시 북구에서 낙찰받았고 5억 6,600에 감정됐으나 4억 5,300에 낙찰되더라. 자연 녹지 지역에 있는 공장이더라. 공단 내에 있는 공장이 아니라 자연 녹지 지역 안에 있는 공장이더라. 조금 수평선상에서 같이 동등한 입장에서 비교할 수 있는 공장은 아니다. 다만 시장에서 이러한 공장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을 한번 보는 겁니다. 물론 실제 컨설팅 현장에서는 이보다 훨씬 더 풍부한 설명과 사례 분석 내용이 전달됩니다. 지금은 10분 정도의 수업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온라인 수업 중이기 때문에 아주 필요한 것만 뽑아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주 가장 유사한, 아주 유사한 조건의 공장입니다. 공장이고 토지 197평에 건물 84. <coughs> 감정 5억 8천이었는데 5억에 낙찰됐다. 그때 4명이 입찰했습니다. 유사한 조건의 공장으로 평당 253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여기는 삼막동 옆에 있는 북정동이라는 곳입니다.
253만원에 낙찰되더라. 시세랑 낙찰가랑 별반 차이가 없이 가더라. 그리고 명곡동이라는 곳에 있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공장입니다. 중요한 건 일종 일반 주거지역. 공장이 들어서야 될 지역이 아니라 사실은 주거를 위한 용도 지역인데, 자, 여기 공장이 있었겠죠. 여기 한 명 해운대에 살고 있는, 부산 해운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 7억 8천일 때 8억에 낙찰받더라. 물건이 어떠한 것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2019년 12월 8일 오후 11시 16분 기준 이 물건을 관심을 가지고 보는 사람들의 어떤 분석. 자, 이것을 통해서 누적 분석 방식으로 제가 평가를 해보니까, 예측을 해보니까 입찰 인원 3명만 들어와도, 자, 3명만 들어와도 감정가 수준에 육박할 낙찰가를 만들어낼 것이다. 제가 분석한 경제적 평가에 의하면 가장 유력한 낙찰가 범위는 아래 금액이라고 판단된다. 자, 현실 가치인 3억 7천 970, 약 3억 8천 정도의 금액이 95에서 100% 범위에서 낙찰을 될 것이라고 판단한다. 자, 그 금액은 3억 6천에서 3억 8천 사이가 낙찰가를 형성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구간이 될 것이다. 반드시 낙찰받으시려면, 자, 이 공장을 반드시 낙찰받아서 수주받은 물건을 생산해서 빨리 공장을 돌려야 되고, 더 이상의 다른 공장과 비교해서 매매 시점을 맞춰서 공장 가동을 하는 데까지 맞추기 어렵다면 반드시 이 공장을 낙찰받아야 되는 절박한 상황이라면 4억 500을 추천한다. 다만 유력한 낙찰 범위는 이 범위 아니니까 이 안에서 현재 가지고 있는 자본과 자기 자본과 대출 확인해서 이후에 추가될 여러 가지 금액들이 있죠. 취득세라든지 그 다음에 공장 전기 복구, 기타 약간의 수리비를 판단해서 자, 어느 정도 금액대에 들어갈 것인지를 결정하자. 자, 이것이 제 컨설팅 내용이었습니다. 실제로 2등 낙찰가가 2등입니다. 2등. 우리가 입찰하지 않았다면 3억 7천, 7,600인가 뭐 800인가 그렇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일단 3억 7천 중후반대에 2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저는 최소한 3억 8천을 써야 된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으로 계산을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취득세, 뭐 국민주택 채권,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자, 그렇게 했을 때 3억 9,700 정도가 들어가더라. 실제로 낙찰은 얼마였죠? 네, 3억. 그래서 제 컨설팅을 받으신 분은 이 공장이 꼭 필요했기 때문에 3억 8,500만 원에 입찰을 하셨고 낙찰을 받았습니다. 입찰 인원이 7명인가 그랬습니다.
네, 저의 분석은 이러했고 이렇게 컨설팅이 진행되고 결과도 좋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실제 컨설팅한 사건을 가지고 제가 한번 수업을 해봤습니다. 고려하고 분석해서 적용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권리적인 복잡함까지 얽혀 있다면 더욱더 고려해야 될 것은 많아집니다. 그리고 점유적 하자, 그 부분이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친다면 또 낙찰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분석하고 적용해야 될 것, 고려해야 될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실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익히고 실무에 적용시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저의 강의를 시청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분석하실 수 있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